우리는 주의 발자취를 이웃에서 보네. 가난한 우리 귀한 사랑 불태우심에서 불같이 차고 가진 것 없는 우리 마음 속에 주님은 빛과 사랑으로서 채우러 오신 우리는 주의 사랑을.
주님, 어찌 이리 약하십니까? 저들의 무례함에 분통이 터지지 않으십니까? 저들의 무도함에 치가 떨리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당신은 어찌 그렇게 무기력하게 계속 당하고만 계십니까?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칼일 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버리는 그런 표징 말고 파라오의 병거를 치셨던 그 강력한 표징을 제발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간절한 바람에도 주님은 그저 아무 말 없이 앞장서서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약해져야만 약한 이들을 끌어안을 수 있고, 작아져야만 작은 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으며, 또 비워야만 가난한 이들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광활한 만주벌판,
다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러한 신앙인들의 시국을 걱정하고 또 슬퍼하고 또 분노하며 함께 모여드리는 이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분명히 시대는 변화해 왔고 바뀌어 왔다는 것.
경찰의 손에, 경찰의 물대포에 맞아 죽은 것도 분한데 또다시 백남기 동지를 두 번 죽이려고 지금 칼을 빼들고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검찰에게 요구합니다. 살인자를 즉각 체포 구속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진실을 인양하라! 살인정권 물러가라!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악인들은 멸망한다는 진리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들의 이런 처절한 기도는 지옥으로 가는 그들을 붙잡는 마지막 노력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멈출 수 없습니다. 2016년 10월 10일 광화문 시국미사 참여자 일동.